잉어 아니야, 잉어 아니야, 잉어 아니야, 잉어 아니야. 와, 안 와, 안 와. 와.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정말로 엄청나게 덥습니다. 제가 너무 더워가지고 충주권에 갔었는데 한낮엔 역시 엄청 덥습니다. 그래서 낚시는 하고 싶은데 너무 덥다. 그러니까 원래는 보통 한 7월 달에 좌대를 탔는데, 와, 올해는 예년에 비해서 거의 한 달 가까이 빨라진 것 같습니다. 좌대 타는 시기라든가 예를 들어 가지고 이 더위가. 그래서 어쨌든 간에 오늘은 송전지를 찾았습니다. 제가 올 3월 달에, 3월 거의 말경에 저쪽 그 송전 1교, 그 송전 SPI 있는 데서 논란의 여지가 있던 사자를 했었죠. 그래서 뭐 오고 싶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오늘 사실은 송전 1교를 갔었습니다. 원래. 그러니까 노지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갔더니 역시 뭐 어느 정도 예상을 했지만 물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저는 그래도 한 80, 한 1m 정도만 나도 좀 하려고 했는데 물이 너무 많이 빠졌습니다. 그 두 번째는 그쪽에 이렇게 뭐 물막이 공사? 이런 걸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뭐 낚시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다시 집으로 복귀를 할까 뭐 기타 등등 하다가 나왔는데, 나온 김에 낚시하자. 그래서 또 날도 오늘 한 33도가 넘습니다, 지금 기온이. 그래서 잘됐다, 낚시를 하자. 그래서 좌대를 타게 됐습니다. 뭐 오래간만에 좌대 탄 겁니다. 올해 한 3월 달에 타고 지금 처음이니까 예년에 비해서도 정말 오래간만에 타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사장님께서 수심이 꽤 많이 나오는 뭐 한 2m 50에서 3m 정도권이라고 했으니까 낚싯대 좀 뭐 여기 거의 맨바닥입니다. 그래서 낚싯대 좀 다양히 펴가지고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뭐 이 좌대지만 좌대에서 한번 대신에 이제 그동안에 못 봤던, 못 보여드렸던 좋은 녀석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빨리 피겠습니다. 네. 네, 대편성은 이제 뭐 금방 했습니다. 여기 더운 거 빼놓고는 뭐 어려울 게 없습니다. 왜냐면 바닥이 워낙 깨끗하고 뭐 열대 편성했지만 계속 뭐 하던 거라서 금방 했습니다. 맨바닥이고 오늘 <clears throat> 옥내림 2개, 옥내림채비 2개에다가는 당연히 뭐 옥수수 쓸 거고 나머지 8개에다가는 다 글루텐 쓰겠습니다. 그 대편성은 뭐 30, 32, 뭐 34, 36 그리고 40, 42, 44까지 했습니다. 뭐 사실 긴데 필 필요 없는데 뭐 44까지는 뭐 한번 좀 멀리 던져보고 싶어가지고 한 거고, 어쨌든 간에 뭐 이렇게 양쪽으로 거의 이게 딱 맞습니다. 이게 약간 밸런스가 이쪽도 32, 이쪽도 32, 뭐 34, 34, 36, 36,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딱 부채꼴 모양이죠. 부채꼴 모양이 편성이 됐습니다. 한눈에 보기는 10개지만 좋을 것 같습니다. 딱딱 붙은 느낌은 있는데 챔질을 제가 빨리 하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와우, 덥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와, 4시 50분, 53분인데 와, 덥습니다. 일단은 한 6시까지 최소한 해가 지금 저기 있습니다. 그럼 한 7시까지, 6시 반까지는 들어가서 휴식을 취하겠습니다. 취하고 나와서 그때부터 부지런히 하겠습니다. 지금 뭐 하다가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 빨리 그럼 들어가서 쉬겠습니다. 와, 이게 황제낚시죠. 오, 와, 대박. 와, 대단합니다. 잠깐 안 보는 사이에 저게 뭐죠? 오씨, 강준치인가? 누치인가요? 누치? 누치 같습니다. 누치. 아, 이거 그렇네. 아씨. 와, 진짜. 아, 이게 근데 붕어가 참. 아, 누치입니다, 누치. 아까 전부터 계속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트럼프보다 더 약간 암호화폐 산업에 우호적이지 않았던 것 같은데 뜬금없이 이거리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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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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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씨, 또 살치야, 씨. 이번에는 살치 같습니다, 살치. 왔어. 뭐지? 아이씨.
왔어. 아, 참. 와, 또 누치다. 대단하다, 대단해. 대단합니다. 아, 감았다. 작지 않아, 작지 않아. 작지 않아. 아씨. 붕어 얼굴 봤습니다, 붕어. 야, 붕어인데, 몇이나 될까요? 그래, 이제 나오는 것 같아. 어우, 색깔 좋은데? 딱, 월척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월척. 네, 현재 시간은 이제 11시 거의 20분 됐는데, 아직까지도 저 골프장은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일단은 심심하지는 않습니다. 조금 전에도 그랬는데 입질은 들어옵니다. 지금 저 11시 방향에 있는, 예, 그거만 아니면 내가 더 집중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현재는 아주 찌보기도 힘들고 눈이 피로합니다. 일단은 새벽 아침 낚시도 잘 되니까, 근데 졸립지가 않습니다. 억지로 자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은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 또 잔입질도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지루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이제 7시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1시, 1시 반까지 하고 아침에 한 5시부터 낚시를 했죠. 그래서 아주 규칙적인 생활을 했는데 아침을 조금 기대했는데 어젯밤에 비해서 오늘은 잔입질도 사실 많이 없습니다. 어제는 그래도 누치, 준치 이런 거에서 한 5, 6마리 잡고, 크진 않지만 그래도 월척급 한 30 될라나? 네, 붕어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상하게 아침장이 조용해가지고 솔직히 좀 의외입니다. 의외. 아침장 조용한 게. 물론 이제 그게 베스트이기도 하고 요즘에 또 최소한 9시, 10시까지 해봐야 되겠죠. 좌대 특성상 배다닝 시작하면 낚시 집중하기 힘들지만 한 9시까지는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아침이 조금 조용해, 현재까지의 상황은 좀 조용한 상황입니다. 의외로. 네. 지금 뭘까요? 사사대. 아, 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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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저건 잉어 아니다. 잉어 아니야, 잉어 아니야, 잉어 아니야, 잉어 아니야. 우와, 안 떠, 안 떠, 안 떠. 우와, 안 떠, 안 떠. 뭐야? 아, 제기랄. 우와, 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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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우와. 대박이다, 진짜. 와. 와, 이 낚싯대. 와. 와, 씨, 낚싯대 이거 부러지지 않아? <laughs> 진짜. 와. 저 자라 녀석이 있어가지고, 입질이 안 들어왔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자라 이제 보냈으니까 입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어우, 손맛 죽인다, 씨. 대박. 와, 와, 난 또. 와, 어제 잡은 녀석을 한번 봐야 되겠죠, 그래도 얼굴에도. 얼굴 보고 작별 인사를 해주겠습니다. 되게 팔팔했는데 어제는, 오늘도 뭐 팔팔합니다. 붕어는 그래도 깨끗한데 사이즈는 솔직히 얘기해서 <laughs> 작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계측 안 했을 건데 하도 이제 붕어 보기가 어려워가지고 한번 깨끗하죠? 아주, 예, 깨끗합니다. 얼마 될까요? 역시 요즘엔 눈대중이 환상입니다. 딱 9치, 뭐 9치 반이 안 됩니다. 9치 조금 약간 뭐 제가 싫어하는 5단이 들어갑니다. 27.5cm. 뭐 의미가 없죠. 어쨌든 간에 이 녀석은 예쁘게 다시 고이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저한테 화가 나는지 아주 그냥 힘을 막습니다. 깨끗하죠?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한 번만, 한 번만. 예, 그죠? 예쁩니다. 아주 사이즈. 보내주겠습니다. 작은 녀석 가라. 네, 이제 9시 반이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막 덥습니다. 벌써 이제 덥기 시작하고, 그나마 이쪽은 그늘이 져가지고 제 약간 뒤쪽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젖고 있는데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제 너무 덥고 그래가지고 또 최근에 손맛도 못 보고 그래서 좌대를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송전지. 원래 노지하려고 왔는데 또 이쪽은 물 다 빠지고 지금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뭐 할 수 없었고, 그래서 온 김에 좌대 왔는데 뭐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시원했습니다. 어제도 한 33도, 요즘에 뭐 계속 33도 이런 것 같습니다. 한 달 정도 빨라진 것 같은데 지금 뭐 초여름이 아니라 제가 보기엔 한여름입니다. 한여름. 그래서 어제는 뭐 시원하게 낚시할 수 있었고, 밤에 이제 뭐 크진 않았지만 그래도 한 9시짜리 붕어 한 마리 봐서 다행이고, 그리고 아직도 이 누치, 준치 이런 게 이제 아직도가 아니라 그래도 많습니다. 그거 한 5마리 잡으니까 붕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침에 아침장을 진짜 기대했는데 사륜구동 자라, 자라 한 마리, 용봉탕용 자라 한 마리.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 진짜 큰 녀석인 줄 알고 아주 사자구나, 이제 논란의 여지가 없는 사자구나 생각했는데 아쉽게도 자라로 판명됐습니다. 네. 너무 더울 때는 뭐 노지, 저 노지 좋아하지만 또 좌대도 뭐 탈만합니다. 다음에 한번 또 시원한 노지에서 한번 뵙기로 하고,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있고 이렇게 주차장 있잖아요. 거기에 깨끗하게 세배도만.